아빠, 재인이에요. 할머니 안고 있어요.
아, 영상보다 훨씬 귀여운데.
응, 영상보다 귀엽다, 아가. 실물이.
응.
여기 재인이가 실물이. 그건 안 묻었다.
아, 이거 이런 거 하려고. 아까 그거 여기 손수건 있죠?
어, 손손 안에 있었어.
네.
어, 이거 색 하나 꺼내주세요.
영상보다 귀여운데.
응. 실물, 어, 어이구, 그래, 그래. 우리 재인이 실물이 훨씬 더 잘생겼어요.
음, 영상만 찍으면 무슨 감자처럼 나와가지고.
응.
이제 할머니 책 읽어주세요.
할머니, 오물조물 모양놀이 볼까요? 어머나, 새까만 동그라미 곰이 통통통 튀어가네요. <laughs> 자꾸 뭐 덥든가 안 덥든가.
예,
까만 곰을 반듯반듯 네모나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? 짜잔! 콩콩콩 네모곰이 되었네요. 쿵쿵쿵 네모곰이네. <laughs> 까만 곰을 뾰족뾰족 세모나게 만들면 초록 세모가 됐네요. 뿅뿅뿅 세모곰이에요. 어, 세모곰에 귀가 달렸네요. 까만 곰을 방울방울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면 아유 예쁘다. 어떻게 될까요? 이래 앉혀놓고 책 읽어주면 너무 좋겠다.
음, 음.
물방울곰 쪼로록 쪼로록 주룩주룩 주루룩 짜잔.
좀, 좀 크면 은율이 책 읽어주듯이 읽어주려.
응. 그렇지. 그래 읽어주면 돼.
어.
어. 까만 곰을 반짝반짝. 요새는 책 읽을 겨를이 없다 논다고.
아, 진짜?
어, 막 책, 안 그러면 텔레비전 보고 딱 그 시기밖에 없어 보나. 그나마.